안녕하세요. 동글이골프티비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 골프 그립을 잡을 때 가장 놓치기 쉬운 몇 가지 체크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 골프 그립을 잡으시면서 가장 놓치기 쉬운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가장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long thumb과 short thumb의 그립입니다. 자, long thumb 그립은 이 엄지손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형태, 이 손가락, 두 번째 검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이 손가락보다 엄지손가락이 더 이렇게 내밀어져 있는, 나와 있는 형태를 long thumb 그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short thumb 그립은 여기에서 엄지손가락이 약간 뒤로 이렇게 빠져 있는 상태, 검지손가락보다, 두 번째 검지손가락보다 엄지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는 상태를 short thumb 그립이라고 하는데요. 어, 많은 골퍼분들이 이 스윙에서 이 그립에 대한 중요성을 잘 모르고 계시는데, 셋업을 했을 때 이 long thumb 그립, 자, 엄지손이 이렇게 내밀어져 있는 상태의 그립은 이 왼쪽 손목, 손목에 각을 절대적으로 줄 수 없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팔과 이 손목 그리고 이 엄지까지가 거의 일자인 형태, 일자인 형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 short thumb 그립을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자, short thumb 그립. 자, 엄지손이 뒤로 빠지면서 두 번째 검지손가락보다 이렇게 뒤로 빠져 있는 상태. 그러면 측면에서 보셨을 때 이 팔과 이 손목 그리고 이 손가락 하고의 이 엄지하고의 이 각이 이렇게 약간 꺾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long thumb 그립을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펴져 있기 때문에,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팔과 일치된 모습, short thumb 그립을 잡았을 때 이 손목이 꺾여지면서 손이 약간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의 toe 부분까지 약간 들려지게 되는데요. 자, 이 그립의 형태 자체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져 있다 보니까 사람의 손은 이 그립을 잡으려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가 있게 돼요. 그러면 이 그립을 이 손가락의 면으로 다 잡으려다 보면 지금처럼 손목을 이렇게 앞쪽으로 long thumb 그립의 형태로 이렇게 만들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깔끔하게 잡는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잡아줘야 뭔가 내가 손가락을 다 이용해서 그립을 잡은 것처럼 느끼게 되는데요. 그래서 많은 골퍼분들이 지금과 같은 long thumb 그립을 많이 잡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양팔 자체의 팔뚝에 굉장히 큰 경직을 갖게 되고 이 헤드의 toe 부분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힐 부분이 약간 들려있는 상태, 그리고 이렇게 빳빳한 상태의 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직이 되어서 백스윙으로 나갈 때 코킹도 잘 안 되고 정상적인 백스윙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수월하게 스윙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경직된 상태에서의 이 셋업이 나오기 때문에 정상적인 스윙을 알려드리려고 해도 이 셋업 때문에 절대적으로 교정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그립은 이 스윙을 만드는 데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어, 흔히 이 그립을 잡을 때 굉장히 좋은 표현이 있어요. 사람과 악수하는 형태로 잡아라. 사람과 악수하는. 자, 정면에 있는 사람과 내가 이렇게 악수를 했을 때 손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꺾여 있는 게 아니라 정면보다는 약간 대각선인 상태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골프 그립을 잡을 때에도 샤프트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아도 이걸 그대로 손가락으로 다 잡으려고 이런 형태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조차도 대각선, 그러니까 어, 손가락의 이 검지, 검지 부분부터 이 손날, 이 손날까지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보시면 이게 내가 골프 그립이 들어가야 하는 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하면 내가 지금 이 손가락으로 이 그립을 다 파지할 수 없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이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앞쪽으로 접혀지면서 다 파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완벽하게 이걸 다 웅크려서 잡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을 사용하는 핑거 그립, 손가락으로 이 그립을, 고무를 감싸주는 형태의 그립을 잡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렇게 손가락 전체 면을 다 잡고 들어가서는 정상적인 그립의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뭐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 그립의 이 검지 끝부터 이 손날 끝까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펜으로 이렇게 그어두시면 내가 그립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파지를 해야 하는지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영상으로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그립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손날입니다. 이 손날이 이 그립의 윗부분에 이렇게 파지가 되면서 이 손가락이 아래쪽으로 잡혀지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손가락으로만 잡는 것이 아니라 이 손날을 위에다가 파지를 하면서 위에다가 이렇게 파지를 하면서 이 손가락으로 밑에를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마치 이렇게 지렛대의 원리처럼, 자 보세요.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만 잡는 것이 아니라 손날로 위를 파지하고 밑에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인 거예요. 그러면 이 손날은, 이 손날은, 이 손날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힘이 작용을 해서 무슨 지렛대의 원리 같은 이런 형태의 모양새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래쪽에 이 손가락 세 개는 이 무게를 파지하는 역할을 하고요. 좀 더 뒤에를 잡아볼게요. 자, 이 손날로 이 그립의 윗부분을 대주고 그립의 윗부분을 대주고 손가락으로 이 그립의 아래쪽을 파지를 합니다. 그러면 벌써 이렇게 약간 대각선인 형태이잖아요. 그러면 자, 검지랑 엄지까지 잡아볼게요. 검지도 잡아주고 엄지는 이렇게 뒤로 빠져 있는 상태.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손 바닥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떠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손가락으로 잡아주는 형태의 핑거 그립을 잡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잡는 팜 그립은 그립을 자 이렇게 뭉뚱그려서 주먹 잡듯이 다 파지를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하면 그립이 굉장히 놀게 됩니다. 위크한 형태의 굉장히 약한 어, 공의 거리를 어, 비거리를 만들지 못하는 약한 그립이 되는데 손가락으로 파지를 하기 때문에 손날이 이 그립의 윗부분에 대지게 되고 손가락으로 아래쪽을 이렇게 파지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내가 이 무게를 가지고 놀 수 있을 정도, 엄지와 검지를 떼도 내가 이거를 이렇게 시소를 만드는 것처럼 이 손날은 누르는 힘, 이 손가락은 이렇게 받쳐주고 올리는 힘으로 이렇게 클럽을 위아로, 위아래 상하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컨트롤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그래서 검지와 엄지까지 잡았을 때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바로 short thumb 그립의 형태가 나오는 것이죠. 오른손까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의 형태는 역시나 제가 방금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손가락에 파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역시나 이것도 손날이, 손날이 위에를 잡게 되고 위에 대주게 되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파지를 합니다. 그러면 역시나 엄지손도 뒤로 이렇게 빠져서 엄지손이 이렇게 나오는 형태의 long thumb 그립이 아닌 뒤로 빠지는 short thumb 그립의 형태가 되는 것이죠. 자, 그 상태로 제가 그립을 한번 잡아볼게요. 오른손까지도 네, 이렇게 잡혀있는 하나의 엄지손이 뒤로 빠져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클럽을 이렇게 가지런하게 두었을 때 내가 손가락의 검지와 이 손날 부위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 손날 부분이 위쪽에, 그립 위쪽에 파지를 하면서 이렇게 세 손가락이 아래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 절대적으로 이 손가락으로만 잡으시면은 힘이 없어서 클럽을 들 수 있는 힘이 굉장히 부족하게 됩니다. 반드시 눌러주는 이 손날의 움직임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 손가락으로 밑을 받쳐서 확실하게 엄지손이 뒤로 빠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해요.
자, 그래서 골프 스윙을 하시면서 이 엄지손의 안쪽과 바깥쪽이 굉장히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어, 백스윙으로 나가면서 이 오른손이 이렇게 받쳐주는 형태가 되어야 하는데, 이때 long thumb 그립의 형태가 나오면 엄지손으로 이렇게 파지하는 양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계속적으로 이 인대 쪽과 이 근육에 굉장히 큰 통증과 무리가 오기 때문에 이 충격이 계속적으로 누적이 되면서 이쪽에 염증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백스윙만 올리기만 하면 이 엄지손이 아파가지고 스윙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오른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손가락의 엄지손이 안쪽과 바깥쪽이 다 이렇게 좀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가장 먼저 이 그립의 형태부터 잡아주셔야 돼요. 어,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하게 이 그립을 잡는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내가 이걸 돌려 잡거나 이렇게 약하게 잡는 스트롱과 위크 그립, 이런 부분들은 좀 잘 알고 계시지만 지금처럼 long thumb과 short thumb 그립에 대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체크해서 내가 정확하게 그립을 파지하고 있는지, 내가 효율적으로 손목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 그립이 파지가 되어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제가 주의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그립의 압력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이 그립을 잡으면서 어느 정도의 압력을 그립에 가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데요. 일단 약하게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약하게 정도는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휴지를 뜯어왔는데, 이 휴지를 그립에 이렇게 가볍게 감아 보시고 그립을 한번 잡아 보세요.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감으면서 위쪽부터 아래쪽으로 감으면서 전 면적을 이렇게 감을 수 있게 그립을 휴지로 말아주시고요. 그 다음 왼손과 오른손으로 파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 어떤 분들은 이 그립에 홈이 파일 정도로 굉장히 강한 압력을 주시면서 이 클럽을 제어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클럽을 받아서 그립을 딱 잡아봤을 때 그립의 홈이 굉장히 많이 파여 있으신 분들은 정상적인 그립을 잡고 계신 게 아닙니다. 내가 유독 한 부분에 그립이 굉장히 많이 닳아 있다면 그립의 압력부터 빨리 체크해 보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것처럼 휴지를 한 장 떼서 이렇게 그립에다 말아 보시면 내가 정상적으로 그립을 잡고서 스윙을 하거나 휘둘렀을 때는 절대적으로 이 휴지가 찢어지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 휴지가 비틀어졌거나 혹은 찢어진다든지 틀어지는 상황이 생기면 내가 그립을 잡으면서 너무 많이 놀거나 혹은 너무 강한 압력을 주어서 비틀거나 다른 제어하는 힘이 지금 이 그립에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Ready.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볍게 제가 쳐봤는데 한번 휴지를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있네요.
Ready.
자, 요렇게 내가 이 휴지를 말아서 그립을 잡아보고 내가 과연 이 그립을 잡을 때 얼만큼의 압을 여기에 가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 휴지가 찢어지거나 틀어지지 않을 정도의 가벼운 그립의 압력, 내가 이 채를 놓치지 않을 정도, 놔버리지 않을 정도의 컨트롤할 수 있는 압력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좀 좋은 스윙을 하기에 가장 알맞는 그립의 압력을 찾아서 예쁜 스윙을 만드셔야 하는 부분이니까 일단 이렇게 휴지를 이용해서 훈련을 한번 해보시면 나의 압력을 찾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 골프 그립을 잡으시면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 long thumb과 short thumb 그립, 그리고 그립의 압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 다 알고 있는 부분이다. 내가 골프 그립 잡는 부분은 정확하게 알고 있다 라고 하셔도 이렇게 long thumb 그립과 short thumb 그립, 그리고 내가 손가락의 어디 부분을 어떻게 그립에 대줘야 하는지, 그리고 손날의 역할과 손가락, 그리고 손바닥의 역할은 어떠한지, 그리고 내 엄지손의 통증은 왜 나타나는 건지, 그리고 이 그립의 압력을 내가 얼만큼 가하고 스윙을 휘둘러야 되는지까지 전체적으로 좀 놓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잡아드려 봤습니다. 이것 외에도 혹시 뭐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화면 하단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 계정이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에 놀러 오셔서 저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그쪽으로 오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글이골프티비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화면 하단에 보이시는 좋아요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과 재밌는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